그 상대는 말퓨리온.
페리컨.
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.
붐해머를 위하여.
진화 좋았다. 다 갖고 갑시다. 진화랑 반지 후공에 갖고 갑시다. 아, 배치스.
반갑네, 친구.
자, 좋습니다. 갑니다. <clears throat> 불꽃의 토템. 영능 딱 쏘고 다음 턴에 동전 반지를 할 수도 있고, 그 다음 턴에 요거 요거 요거를 할 수도 있다. 그쵸? 여기서 토템에서 천토를 뽑아도 되고, 아, 힐토 힐토. 아, 원지토 좋죠. 그럼 다음 턴에 반즈 동전 진화 반진동 좋죠? 아, 비치드래요. 뭐야? 아, 반동진이냐고? 뭐 그거지 뭐. 이거 그냥 반진동 말고 소멸에서는 이거 그냥 쓸게요. 이거 휘둘러치기 맞으면 너무 아픈데, 휘둘러치기 생각하면 이게 더 좋거든. 상대 지금 육성 타이밍이라. 영능! 아, 쓰자.
오늘 밤 진정한 공포에 대한 얘기를 들어보시겠습니까?
아, 뭐 이런 게 나와요. 그럼 이렇게 되면 이거 턴을 그냥 넘길게요. 왜냐면 상대가 휘두를 쓰게 되면 여기서 육성이 꼬이게 돼. 육성을 썼다? 그럼 이거 못 잡죠? 천벌로 요거 정도만 끊겠죠? 그렇죠? 바다거인 좋아요. 동전에 바다거인도 되고, 불토, 심계, 동전, 진화. 불토, 심계, 동전, 진화가 제일 좋겠다.
이제 연극을 시작하겠습니다.
짠넨! 오케이, 얘는 바다거인 소환용. 핀자, 멀록 한 마리도 없죠. 얘는 상대 카드 갖고 오고, 야포 뽑아오자. 그럼 되겠다. 야포나 버프 카드. 아. 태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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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화. 지랄병이다. 진짜 말 그대로 지랄병이다. 하지만 괜찮아요. 따! 카드가 한 장 덜 나오긴 하지만 상관없다. 그냥 혼수차 써버린다.
어떻게 할 거야, 이 필드? 지금 혼소차에서 나오는 카드 하나보다 힐토가 더 좋죠? 이것이, 오케이, 힐토. 힐토 빠빠이. 힐토가 제일 좋죠? 끝났죠?
나의
오케이, 오케이. 이것이 주술사다.